먼저 1번 응시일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평일, 그 다음에 그거 외에는 주말로 만들 겁니다. 단 요일 계산 시 월요일인 유형으로 바꾸라 했고요. 그 다음 if랑 WEEKDAY 이 두 가지 함수 써라 했습니다. 는 WEEKDAY. WEEKDay는 어떻게 써요? 처음에 날짜를 하나 찍으시면 되죠? 응시를 클릭하시면 되겠고 콤마, 그 다음에 월요일부터 시작할 거니까 2번을 넣으시면 되겠죠. 숫자 2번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로 닫고 엔터를 치시면 이런 식으로 요일이 이제 숫자로 나왔을 겁니다. 4라는 뜻이 뭐예요? 월, 화, 수, 목, 목요일. 5라는 뜻은 금요일, 3은 수요일, 이런 얘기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if를 씌워서 5보다 작으면 월, 화, 수, 목, 금이잖아요. 5일까지가. 5보다 작거나 같으면 평일, 그렇지 않으면 주말 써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끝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로 닫고 엔터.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평일과 주말이 나오는 모습 확인이 될 겁니다. 이제 두 번째 문제는 입사일자와 현재 날짜를 이용해서 근무년수를 구하라. 그래서 식을 줬어요. 근무년수는 현재 연도, 그러면 today도 들어가고 year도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래서 2025를 뽑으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입사일자의 연도 빼주면 되겠죠. 먼저 today라는 함수를 쓰시면 얘는 인수가 없어요. 그냥 가로만 닫으시면 돼요. 가로 닫고 그냥 엔터만 치시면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2025년 4월 8일. 근데 우리가 월과 일 필요해요? 필요 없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YEAR를 감싸 안으시면 되겠습니다. YEAR 함수 넣어주시면 여기에서 연도만 뽑을 수 있겠죠. 뭔가 이상하게 나온 거 상관없어요. 자, 그리고 이제 입사일자의 연도 뽑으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YEAR를 넣고요. 그 다음에 입사일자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로 닫고 엔터 이렇게만 쳐주시면, 근데 근무년수가 이상하죠? 요거는 어떻게 하냐? 날짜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요. 요거를 일반으로 돌려주시면 제대로 나올 겁니다. 간혹 시험에서 이게 끊어서 이게 풀면 바뀔 때가 있어요. 바뀔 때. 그럴 때 위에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으로 돌려주시면. 세 번째 문제는 오늘부터 시험 일시까지 남은 일수, 잔여 일수를 표시하라 나왔어요. 함수는 TODAY 함수 썼고요. DAYS 이렇게 두 가지 함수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는 DAYS. 얘는 엔드 데이트를 넣으시면 되겠죠? 시험 일시는 2027년 5월 21일입니다. 그럼 오늘부터 며칠 남았냐 계산할 거잖아요. 그래서 얘를 찍었고요. 콤마. 오늘 날짜를 쓰시면 되죠? 그럼 TODAY 함수 쓰면 되겠죠? TODAY.
가로 닫고 인수 없으니까 그 다음에 days의 가로를 닫고 하면 되겠죠. 그럼 이제 며칠이 남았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시작과 끝만 쓰면 나머지가 나오는 모습들. 자, 그 다음 이제 네 번째 문제. 수업 시간을 이용해서 입실 시간을 계산하고 시간 뒤에 시를 포함해서 표시해라. 20시간 매시 정각이며 수업 시간 시에 해당되겠다. 그래서 끝에다가 이제 시 쓰면 되겠습니다. 함수는 month, hour 둘 중에 알맞은 함수를 쓰라 했고요. 그 다음에 ampersand만 넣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수업 시간이 1시 30분, 13시 10분에 시작합니다. 그러면 입실을 13시에 들어오게끔 만들면 되는 거죠. HOUR 넣은 다음에 그냥 클릭만 하시면 끝났죠. 그리고 뒤에 시를 붙이면 되니까 ampersand C 쓰시면 끝났네요. 그 다음에 이제 5번 입차 시간과 출차 시간을 이용해서 주차요금을 계산하라. 주차요금은 10분당 200원입니다. HOUR와 minute를 써서 이제 만들 거예요. 그럼 이제 좀 판단을 좀 하셔야 돼요. 이제 계산 스타일이 두 가지가 있어요. 시간으로 바꿔서 계산할 수도 있고요. 다 분으로 바꾸신 다음에 계산할 수 있습니다. 10분당 200원이니까 1시간에 얼마예요? 1200원 되었죠? 그래서 저는 시간을 한번 바꾼 다음에 계산해 볼게요. 는 HOUR. 시간을 따로 계산할게요. 출차 시간에서 빼기, 그 다음에 입차 시간을 빼주시면 되겠죠. 그럼 이제 몇 시간 주차인지 나오겠죠? 1시간당 얼마요? 1200원. 곱하기 1200원 하시면 되겠고요. 플러스 그 다음에 이제 분, MINUTE, 출차 시간 여기서 30분을 꺼낸 거고 빼기 또 입차 시간에 요 뒤에 있는 분 요거를 빼준 겁니다. 그러면 이제 분을 뺀 거기 때문에 저희는 10분당 계산하려면 나누기 10, 그럼 10분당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10분당 얼마요? 200원. 그래서 곱하기 200 넣어주시면 끝났습니다. 그래서 1시간 했으니까 뭐 1200원. 1200원을 따로 시간에다가 넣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거 쓰기 싫으면 시간을 다 분으로 바꿔요. 1시간은 60분이잖아요. 그래서 곱하기 60을 해서 만드셔도 됩니다. 자, 한번 이제 그 방법 가보겠습니다. 는 HOUR를 넣고 출차 시간 빼기 입차 시간 두 가지를 빼줬습니다. 아까는 곱하기 1200원에서 시간당 얼마씩 계산했죠? 근데 지금 계산할 거예요? 계산 안 할 거예요. 분으로 바꿔줘야 되죠? 곱하기 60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60분, 1시간 60분 요런 의미가 되겠고요. 플러스 MINUTE 똑같습니다. 클릭하신 다음에 빼기 입차 시간 빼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몇 분이 나오겠습니다. 다 분으로 환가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전체를 가로를 씌워서 나누기 10, 그 다음에 곱하기 200 해주셔도 괜찮겠죠.
그래도 요금 제대로 나올 겁니다. 1200원을 곱해서 하는 방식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시간 자체를 다 분으로 바꾼 다음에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10을 나눠서 계산하는 방법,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 문제가 조금 더 응용되면 1시간 11분을 주차했어요. 그러면 짜투리 1이 나왔잖아요. 그 1은 절사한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건 나중에 int만 씌우면 돼요. 요거 분이 예를 들어서 요게 20분 나왔어요. 20분. 20분인데 10으로 나누면 2잖아요. 그리고 곱하기 200원 해가지고 총 20분이니까 400원이 계산된 거죠. 근데 21분이었으면 int 씌워놨으면 소수점 어차피 버릴 거잖아요. 2.1인데 그 .1이 없어진다고요. 그리고 200원을 계산하는 그런 구조도 있습니다. 네, 나중에 나오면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